조계사요? 저도 잘 모르겠어요, 여기는. 네, 나도 여기 처음이야. 여기가 어디예요?
어, 종각역.
나 예전에 여기 아빠랑 왔었던 것 같아.
엄마.
아빠 군, 군인이었을 때.
아니, 언제까지 가야 돼?
타.
쭉, 쭉, 아, 쭉.
이렇게 보면 현아야 되게 우리 외국에 와 있는 것 같아.
네? 맞아. 나 외국말로 안 하잖아. 근데 왜 외국이야?
중요한 건 외국을 가보지도 않았다는 거, 그치? 빠밤.
여기 있네? 바로 옆에.
와, 휴, 다행이다. 알라딘 중고 서점 샀다. 야, 다행이다. 오, 유라 조심해.
와, 진짜 크다.
와, 여기는 처음이다.
알라딘이 왜 이렇게
책 있는데도 이렇게 앉아.
찾아볼 거. 바비큐 케이크 있어. 그럼 찾아볼 게 어디 있어?
유라 여기 사람 많으니까 쉬. 뭐, 여기는 컴퓨터가 좀 여기 가로로 돼 있네.
그래, 너 뭐? 아니, 내가, 아, 내가 할 거야.
최강왕 쳐봐. 알았어, 알았어. 여기서 쳐봐.
좀 비켜줘.
저기서 여기서. 유라 여기서 해. 어...
이게 이거,
아,
이거,
유리가 보고 싶어하는 책 발견.
이거랑 또 이거밖에 없나?
공룡, 공룡왕.
뭐?
공룡백과 관련된 책은 집에 너무 많아서.
안녕하세요. 지금 조개.
누나는 이거 뭔데? 유리는 Y 관심 없어?
어, 와이가
현아야, 니 꼭 Y만 보지 말고 이거 후 인물사전 그런 거 있잖아.
임 유재석.
위인전. 어? 윤호님. 아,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. 맨날 Y만 보니까.
그리고 난 김연아도 있어.
야, 야 여기 비티에스도 있는데?
각자 두 개씩 사는 거라 했지?
음.
어. 나 살 거 하나 더 있는데.
뭐?
각자 세 개씩 사는 거야.
근데 그 중에서 자기가 선택해야지. 다 살 순 없잖아.
네, 이건 똑같은 거야. 응. 이건 그림이 다른 건데 안에가 똑같아.
이게 다 달라?
응, 다 달라.
봐봐. 아, 근데 요, 이거 말고 다른 거.
근데 이게 좀, 이게 좀 무서운 게 있어.
그래? 무서운 게 있어.
이거랑, 이거랑, 캔몬스터가 하나 이렇게 하면 사주면 안 돼?
응. 비티에스를 안 고른다고 했잖아. 그럼 두 개 빼고 비티에스 하나만 사.
응.
하나 우리 저번에 산 게 있어서 더 사지 말라고 하는 거야. 아, 저기 음식 있는 쪽에서.
이렇게 두 개 살게.
유리는 이거 한 권이면 돼? 응.
아니, 더 사고 싶은데 살 게 없어.
어. 아니, 유리도 Y 보던가, Y.
근데 저것도 사고 싶어.
어?
둘리.
둘리 뭐?
저거 연필통.
아, 저거. 오, 이거 둘리 필통. 음. 뜨거워. 간해서 넣고.
오늘 왜 누나는 왜 안 나와?
나 먹는 거 어, 바람에? 달콤해?
응.
넌 후식 먹으려고 밥 먹지?
어?
아니, 아니, 어, 너 후식 먹으려고 밥 먹지? 아이씨나, 아이씨나.
노래방 가고 싶어, 나.
어, 노래방? 어딨어, 노래방? 오, 여기는, 여기는 좀 새로운데?
뭐가?
스타벅스 가는 길이? 그거 흔하야, 우리 작년에 아빠가 그거 스타벅스 초록색 가방 선물로 줬잖아.
나 오늘 누워자.
이거 이번에 이용고리 커피 열일곱 잔 먹어야 이거를 선택해서 받을 수 있어. 응.
내가 한번 발라봐야 돼.
어?
근데 얘가 왜 이러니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발라보면 안 돼. 아, 그거 눈에다 하는 거 아니야.
어...
응. 넌 그런 거 맨날 사줘도 연애 똑같은 비슷한 거던데?
아닌 건데. 그러면 나 얼굴 하얘지는 거 사줘.
그건 화장품이지. 마스크, 유라 마스크 올려야 돼. 안 돼, 안 돼. 시뻘개서 안 돼! 안 돼!
<laughs>
뭐?
엄마?
어, 봤어, 봤어. 저기 안에.
엄마? 줘?
아니야, 아니. 여기.
아니, 나, 나 저기 가서 물고기 잡아도 돼?
어?
물고기 잡아야 돼?
어? 거기 안 가면 진짜 큰일 나는데? 유라, 유라!
어, 저기!
뭐?
물고기.
안 돼! 너 그거 안 돼! 유라, 너 빠지면 이제 끝, 진짜 빈네?
Hello!
어, 뒤에 내가 비둘기 물 먹는다.
저기.
아니, 큰 물고기가 가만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걔네 왔다 갔다 하지.
엄청 차가워?
아니?
그냥 시원한 정도?
어. 봐봐. 이거 봐봐. 만져봐.
음, 어, 안 돼, 야! 어, 제발, 제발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이게 뭐야? 아니, 쟤는 돌멩이를 안 보고 그냥 저럴 줄 알았어, 진짜. 내가 너 저럴 줄 알았어. 야, 차율.
왜?
너 내가 뭐라 했어?
하지 말라 했어.
지금 잔소리, 잔소리 지금 삼 절이야, 삼 절 너. 아니, 뭐를 보고 가야지.
엄마, 엄마 저기 앉아있어.
안 돼, 안 돼. 아니.
우리 가방 가지고.
유라, 조심. 아, 어떡하냐? 발이, 이게 말을 그게 아닌데, 이게 풍덩인데?
마르겠지. 왜?
너무, 힘- 너무 덥고 힘들어.
나도
안녕.
안녕.
유리도 안녕.
안녕.
집에 가자.
집에 싫어.
집에 가자.
싫어.
<laughs>